자, 그래서 ddl auto update, 아, ddl auto를 저희가 이렇게 설정을 했었는데, 자, 디디엘이라는 게 뭐냐면, 어, 보통 이제 데이터 데, 어, definition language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DDL, 뭐 DML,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디디엘은 뭐냐면, 그러니까 definition이 뭐예요, 여러분? 어, 데이터, 예, definition, 예, language, language. 예, 요, 요거의 약자인데, 요거랑 유사한 게 뭐 DM, 아, 요거랑 이제 같이 나오는, 쌍으로 나오는 개념이 디엠엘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data manipulation, 자, 요거 language고요. 아무튼 요 두 개가 비교를 많이 돼서 디디엘이 뭐냐, 디엠엘이 뭐냐 이런 질문도 많이 나오는데, 뭐 디씨엘도 있고 한데 일단 대표적으로 두 개인데 디디엘, 디디엘은 데이터, 아, 다시 데이터를 정의할 때 쓰는 그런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MySQL 배웠잖아요. 대, 대표적으로 뭐예요? create. 네. 그리고 뭐 alter. 자, 자 그리고 뭐 drop. 네. 그리고 뭐 뭐 지금 이거를 후반에 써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truncate 이런 애들. 자, 그래서 데이터를 뭔가 raw 데이터 쪽을 건드린다기보다는 테이블 명세나 수정이나 뭐 삭제 이런 애들이죠. 그리고 디엠엘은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select. 자, raw 단계, raw 데이터 단계에서 쓰는 애들. insert, 네. update, 그리고 delete 이렇게. 그래서 요 차이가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현재 ddl auto니까 얘가 종국에 그러면 create mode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네, 그 테이블을 뭐 이렇게 다시 만들고 뭐 이런 걸 한다는 거죠. 그래서 테이블을 뭐 create mode로 쓰겠다, 업데이트 모드로 쓰겠다, 네, 이런 것들을 한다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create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시작 시 테이블을 모두 삭제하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약간 개발 초기나 테스트 환경에서 하는 거고요. 어, 비슷한 걸로 create drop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플리케이션 종료 시에 테이블도 그냥 같이 삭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플리케이션 시작 시 그때 삭제시켜서 다시 만드는 거고, 얘는 종료 시에 그냥 삭제까지 그냥 종료할 때 다 저희가 이제 build된 거 끄면 그때 그냥 삭제까지 시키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테스트 환경에서 많이 씁니다. 자, 업데이트는 테이블이 만약에 없으면 생성을 하고요. 만약에 있으면 수정을 하는 거예요. 수정사항이 있으면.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걸 그대로 그 두는 거 플러스로 추가된 거 있으면 추가하고 업데이트한 거 있으면 기존 테이블 뭐 수정하고 이 정도까지만 허용하고 아예 삭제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예, 변경사항이 있으면 수정. 이거는 이제 보통 개발 환경에서 많이 쓰죠. 예, 개발 환경이 좀 어느 정도 구축이 되면 기존의 걸 밀어버리는 게 좀 위험하니까 예, 그냥 개발 환경, 그러니까 dev 환경에서 쓰고요. 자, validate는 entity와 테이블이 매핑되지만 검증하고 변경하지 않음.
아, 다시 entity와 테이블이 매핑되는지만 검증하고 이제 변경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검증만 하는 거예요. validation의 그 약 그 어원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 유효성 검증 뭐 이런 거 할 때 그 검증의 뜻이에요. 검증, validate가 그러니까 검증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그냥 검증만 하는 거고 뭐 건드리는 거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운영 환경에서 쓰이겠죠. 왜냐면 검증은 해, 해야 되는데 이게 뭐 반영이 되거나 이러면 실서버에서 문제가 크, 커질 수가 있겠죠. 뭐 소스 코드에 저희가 뭐 entity를 뭐 건드렸는데 얘를 바로 반영을 해버리면 문제가 커지잖아요. 뭐 혹시라도 코드에 문제가 버그가 있다거나 이러면. 그래서 운영 환경에서는 뭐 build 될 때 이거를 막 반영시키고 이러진 않게 하기 위해서 검증만 한다. 자, none은 뭐 아무것도 안 넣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옵션 없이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예, 뭐 테이블 관리를 안 하겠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직접 내가 들어가서 뭐 수정하고 뭐 이럴 생각이라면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인데, 자, 지금은 어 이제 데이터를 가급적이면 예, 업데이트 모드로 개발 환경에 쓰는 게 좋아요. 예, create 모드를 쓴 거는 초기에랑 예, 테스트할 때만 쓰시고 가급적이면 개발 환경 업데이트를 추천하고, 내가 만약에 뭔가 크게 문제가 생겨서 자꾸 꼬이고 막 이랬다 이러면 어, 업데이트 모드를 쓰되 그냥 여러분들이 예, 여기 있는 데이터베이스 한번 미세요. 만약에 에이치투 데이터베이스 쓰신 입장이라면 밀고 예, 그냥 다시 이렇게 만들게 하셔도 되고, 어, 만약에 거기 있는 데이터까지 지워지는 게 문제가 있다면 그거는 지우시면 안 돼요. 예, 데이터, raw 데이터들까지 다 날아가니까 예, 그러지 마시고 예, 그때는 그냥 업데이트 모드로 두고 여러분들이 그냥 문제를 해결하시 직접 이제 뭔가 그 테이블 구조를 뭐 변경하시거나 예, 그런 식으로 가시고 수동으로 필요 없는 테이블을 뭐 지우시거나 예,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좋은 방법이죠. 운영 데이터가 쌓여 있다면. 자, 그래서 업데이트 모드로 일단 얘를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고, 자, 종류가 있다. 그리고 디디엘이랑 디엠엘이 뭐 이런 게 있었다 정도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